2020년 한 해는 부동산이 굉장히 상승을 하면서 그에 맞게 대단히 복잡하고 또 많은 규제들을 막 발표를 했죠. 솔직히 국민도 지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셨을 것 같고, 이 세무 관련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지치지 않으셨을까. 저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세무 상담 받기 좀 무서울 것 같은데요, 이거. 그럼 과연 올해 한 해는 어떤 게 과거와 다르게 바뀔까? 이런 것들을 좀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재미난 팁도 하나 드릴 거예요. 근데 곧 TV 영상 끝부분에 나오도록 제가 노력할 겁니다. 왜? 중간에 나가지 않으시도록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2020년에 나온 다양한 규제들은요, 사실 올해는 부담스러운 어떤 부분을 가지는 규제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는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보궐선거 있죠. 보궐선거 끝나고 내년에 바로 또 대선이 있습니다. 당연히 여당과 정부로서는 많은 규제 속에 힘들어하는 그런 국민들을 봤을 때 좀 부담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힘든 규제가 성과를 내서 부동산 가격이 잡힌 것도 아니고요. 그죠? 그것도 아니지만 규제는 세게 있고 이런저런 문제로 정부도 고심에 빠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2021년도는 무주택자를 위해서 좀 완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1주택자의 보유세 부분에서 좀 완화를 시켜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1주택자도 보유세의 부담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부동산 보유세 하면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있습니다. 재산세는 우리가 재산 하나하나 하나에 부과되는 세금이에요. 그럼 종합부동산세는 약간 징벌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격을 갖고 있어서 다주택자라든지 이러면 조금 세게 높아지면서 부과가 돼요. 근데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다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왜냐하면 재산세의 어떤 부과 기준이 되는 공시지가, 그래서 뭐 90%, 95% 가게 됐고, 또 실제로 실거래가도 우리가 많이 높아졌잖아요. 뜬 것에 90%, 95%를 간다면 얼마나 공시지가가 과거에 비해서 높아지겠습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높아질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다 보면 1주택자도 세 부담을 심하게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아파트값 올렸습니까? 열심히 번 돈으로 한 채 갖고 노후를 보내고 있는데 갑작스레 이렇게 올라서 내가 도저히 내가 갖고 있는 형편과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을 가지고는 세금이 너무 부담된다. 그럼 그런 분들의 어떤 의견들을 정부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분들도 국민이고 지지층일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1주택을 가진 분들에 한해서 조금 완화시킬 개연성이 높습니다. 정치적인 이유를 포함해서. 요번에는 대출 규제도 약간 제가 지적하고 싶어요. 대출을 사실상 뭐 무주택자도 받기 어렵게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무주택자는 대출 규제가 억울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집 한 채 갖는 게 죄가 아니지 않습니까? 집 한 채 갖는 것조차도 규제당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아니, 내가 집을 사고 싶은데 네 돈으로만 살아. 근데 세상에 자기 돈으로만 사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차도 할부하는데 어느 나라든지 내가 시드머니를 만들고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아서 론을 받아서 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런데 대출 규제를 해놓은 거는 아예 사지 말라는 뜻이잖아요. 그거에 대한 억하심정이 충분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무주택자 분들이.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담을 느낀 정부는 어쨌거나 어느 정도 완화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보궐선거 전이기보다는 끝나고 나서 결과를 좀 보고 나서 그런 대출 규제도 좀 완화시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만약 완화가 되면 찬스죠. 무주택자 분들이 대출을 받아서 자가 구입을 좀 하시는 편이 바람직하다. 왜냐하면 저는 올해도 부동산장은 상승장에 있을 거다라는 의견을 제가 항상 드리고 다니거든요. 꼭 대출만 되면은 마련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GTX D 노선 있잖아요. D 노선이 추가될 수가 있습니다. 올해 2월에 공청회를 갖고 6월에 이제 발표를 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예정대로 공청회 갖고 발표를 하게 되면 GTX-D 라인이 생기는데, 이 GTX-D 라인도 주택 정책하고 어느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교통 정책이기도 하지만 이곳저곳에 신도시를 깔아놨잖아요. 그런데 신도시 만들어 놓고 교통난만 가중시키고 이게 뭐냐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GTX-D 라인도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GTX-D도 교통정책 같지만 사실 주택정책하고도 연결돼 있다. 자, 그렇다면은 남들도 다 얘기하는 GTX 뭐 A, B, C, D 이런 얘기를 간단하게 드리려고 끝낸 걸까요? 아닙니다. GTX-D는 하나 관전 포인트가 있어요. 지금 세상에 드러난 희망 노선 있죠. 김포 쪽에서는 김포에서 와서 김포공항을 지나서 이제 하남으로 연결되나 이렇게 가요. 그리고 인천은 송도가 이미 GTX 연결돼가 갖고 있는데 하나 더 갖고 싶어 하더라고. 인천공항에서 들어와서 부천종합운동장을 지나서 이제 하남 쪽인가 뭐 그쪽으로 가게 하는. 근데 여기서 재미난 게 최근에 뉴스를 보면은 민주당 의원님들이 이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우리나라가 홍콩을 대신하자, 대신할 수 있다. 근데 그 얘기는 제가 작년 초에 한 영상에서 제가 다뤘던 얘기입니다. 홍콩을 대신할 그런 지역이 바로 서울, 그 중에 중심이 강남 여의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세상에서 가장 빠른 운송 방법은 항공편입니다. 비행기가 제일 빨라요. 근데 김포공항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김포공항은 우리나라의 수도에서 광역시, 대도시를 연결시켜주는, 가장 빨리 연결시켜주는 항공길이에요. 가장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광역시로 갈 수 있는 이런 연결을 뺄 수 있겠는가. 근데 인천에서 제시한 Y 노선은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Y 노선으로 갈지 아니면 김포로 이어지는 게 갈지, Y 노선이 변경돼서 김포공항을 지나서 가는 걸로 될지 그런 걸 한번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김포공항이 연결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야 국가 전체, 이게 서울시가 발전하는데, 이 홍콩을 대신할 시티로서 발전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 우리가 인천공항은 말이죠, 이미 거기는 공항철도가 연결이 돼 있어요. 김포공항 지나서 서울역으로 옵니다. 굳이 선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느냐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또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한번 같이 지켜보자 이거죠. 앤디는 김포공항역은 반드시 연결돼야 된다. 요즘 나오는 뉴스에 제가 굉장히 많이 제 눈에 띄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공공재개발과 공공재건축, 이런 얘기들이 많이 막 뛰어요. 계속 보면은. 그 정부의 이런 생각이죠. 지금까지는 공급 시그널을 보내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공급 시그널과 함께 규제가 시너지 효과를 만들면서 갈 수 있었는데, 공급에 대한 시그널이 전혀 없이 규제만 했더니 오히려 풍선 효과가 생기질 않나, 다른 부작용으로 인해서 주택시장이 더 과열되기만 했다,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공급 시그널을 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공급 시그널로 공공재개발과 공공재건축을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공공자를 붙인 이유는 민간의 위주로 하는 재개발, 그 다음에 민간의 위주로 하는 재건축은 아무래도 이익 발생을 조합원들이 다 가지고 가잖아요. 대부분. 그죠? 이제 그게 아니라 공공이라는 게 붙었기 때문에 공공재건축은 인센티브를 줄 테니까 공공재건축해서 더 늘어나는 용적률의 50%를 공공임대로 내가 가져가겠다고 국가가 원하는 거거든. 정부가 원하는 거예요. 그거를 하는 대신에 좀 재건축 진행을 수월하게 해줄게. 용적 높여주고. 그래서 너희들도 큰 손해를 입지는 않을 거야. 조금 어느 정도의 수익은 창출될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익을 가지고 다시 공공임대 보급이라든지 이런 데 쓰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가 담겨 있는 거죠. 공공이란 말에. 서울의 중심부는 이 얘기가 별로 귀에 들리지 않겠지만 저평가된 서울의 외곽 지역에 있는 단지들은 공공재건축에 혹할 수밖에 없다. 사실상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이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재개발과 재건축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규제를 완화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정부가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나 직접적으로 민간 재건축과 민간 재개발을 딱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본인들이 했던 말들이 있고 규제가 있는데, 따라서 공공이란 말을 붙여서 인센티브를 주면서 자기들의 생각에 좀 부합하도록 규제를 완화시켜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화되다가 그걸로도 이제 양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조금 더 완화된, 규제가 조금 더 완화된 민간 재건축 단지들이 탄생하지 않을까. 이 공공재건축의 매력 포인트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공공재건축은 국가가 지금은 밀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재건축이 좀 진행되기가 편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데가 많습니다. 우리가 서울 외곽지대를 보면은 나 홀로 아파트라든지 오래됐지만 두 동짜리 아파트, 그 다음에 저층에, 그리고 저층에 두 동이나 한 동짜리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쫙 이렇게 있는 빌라들이 있어요. 80년대에 지어진 것들.
그러한 것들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사업성도 있다. 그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바로 과거에 이런 재건축이 있었습니다. 통합 재건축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공공재건축과 통합 재건축을 함께 가는 거죠. 과거에 내 부지가 작고 땅덩어리는 작은데 나 홀로 혼자 있는데 혼자 재건축하려니 이거는 뭐 민간 재건축은 당연히 어렵고 공공재건축을 하려고 해도 어려워. 근데 재건축해서 새 집을 갖고 싶어. 그랬을 때 옆에 붙어 있거나 밑에 붙어 있는 오래된 빌라와 다른 오래된 아파트들과 함께 재건축이 되는 게 바로 통합 재건축이에요. 그 통합 재건축을 공공재건축으로 한다면 국가의 지지도 받으면서 수익성도 높이면서 진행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자료가 있습니다. 통합 재건축이에요. 그래서 통합 재건축이라는 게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계양구에 작전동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아파트가 우영아파트, 동성아파트, 성우아파트가 이렇게 있는데 조그마한 아파트예요. 84년산, 85년산, 82년산 이렇게 되는데 우영아파트가 150세대입니다. 그리고 동성아파트가 80세대예요. 성우아파트가 65세대. 원래 혼자 하면은 수익성이 없으니까 완전 불가능해요. 그런데 이거를 바로 통합 재건축이 가능하게 만들어줬다는 얘기입니다. 어디든지 공공 재건축이 좀 하고 싶어. 근데 나는 사이즈가 작아. 단지가 작아서 이게 불가능해 보여요. 그럴 때는 주변 단지들을 한번 보세요. 통합 재건축으로 들어가면 그 공공 재건축이 가능할 수도 있다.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참고로 계양구 작전동의 이 통합 재건축은 2026년에 준공을 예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 2층과 지상 19층으로 이루어진 4개 동 319가구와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아, 그 멋있어지는 거죠, 훨씬. 이걸 만약 혼자 그 작은 단지가 재건축하려면 공공재건축에 할애비가 와도 할 수 없겠죠. 수익성이 전혀 없어 보이니까. 하지만 통합하면 가능하다. 그리고 현재 그 신반포 19차가 있습니다. 그 강남 유일의 공공재건축에 대해서 사전 컨설팅을 받은 단지예요. 근데 또 다른 생각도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합 재건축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신반포 25차와 통합 재건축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서로 의견 조율을 좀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그 옆에는 한신 진일 빌라트가 있습니다. 그 작은 단지지만 어차피 대지가 있어가지고 딱 그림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은 사각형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통합 재건축이냐 뭐 공공 재건축이냐 고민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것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공공 재건축이 아니라 통합 재건축으로 가더라도 충분히 거긴 가치가 있겠죠. 지역이 너무 좋으니까. 그랬을 때 정부의 규제는 또 어떻게 또 피해갈 수 있을지. 사실 공공재건축이라는 거는 규제를 많이 줄여줄 테니까 니들은 하고 이익을 나에게 좀 덜어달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좀 과한 부분도 있다 이거죠. 뭐 재초환도 있는데 뭐 용적률 상향된 거에 해당하는 부분의 50%를 공공임대로 달라기도 하고 분양가 상향제 적용시키겠다 막 이러니까 이제 좋은 지역에 있는 단지들은 다른 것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뭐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과거에 나왔거나 하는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뭐 어떤 뉴스도 없어요. 어떤 얘기도 없는데 요런 데면은 혹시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제가 한 군데를 임장을 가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뭐 보면서 주변에 대해서 그걸 뭐 누구한테 얘기할 필요도 없고 저만 알고 있었는데 제가 한 군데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투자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요런 식의 모양이면은 요런 식의 오래된 저층 아파트나 빌라가 있으면 이런 것도 염두에 더 봐라 라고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중랑구를 제가 한번 가볼게요. 중랑구는 그동안 많이 외면당해 있던 구입니다. 근데 저는 사실상 노원구보다 중랑구가 더 강남에 가깝고 더 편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과거에는 좀 외면된 곳이었죠. 중랑구에 망우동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망우동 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개나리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쪽으로 대보 아파트가 있고 조금 더 밑에 쪽으로 경남 아파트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세 개가 거의 붙어 있거든요. 근데 개나리 아파트가 1988년산이고 대보 아파트가 1988년산, 경남이 89년산입니다. 세대수가 각각 하기에는 좀 안 좋아. 개나리가 78세대, 대보가 80세대, 경남이 250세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약에 공공재건축을 신청하고 통합재건축으로 간다면 불가능했던 재건축도 가능하게 만들고요. 또 공공재건축을 함으로써 줄어드는 수익을 조금이나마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중랑구가 요즘에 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받고 있어요. 특히 부동산 전문가분들은 중랑구를 좀 많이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되게 상대적으로 많이 저평가가 되어 있고 강남 접근성이 좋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거기가 조금만 개발이 되거나 그렇게 흐름을 받는다면 금세 아파트 가격이 치고 나오는 거는 쉬운 동네다 라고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계세요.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들을 보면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절대 뭐 그걸 찝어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모양을 보시면 이게 직사각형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게다가 그 지역은 양원역을 끼고 있어요. 그 양원역에서 한정거장 오면 망우역인가? 그래서 경의중앙선 다니죠. 망우역에 오면 망우역에 GTX가 연결이 되고요. 또 한정거장인가 오면 상봉역입니다. 상봉역에서 환승이 되죠. 7호선으로. 상봉역부터 청담역까지 제가 실제로 재보니까 20분 정도면 청담동까지 올 수 있다는 거죠. 청담동은 어디죠? 바로 GBC와 마이스를 가차에 두고 연결 그런 어떤 그 거점이 될 수 있잖아요. 중랑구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입지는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다. 그분들끼리 뭐 진행했는데 대외적으로 발표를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그런 모양이면 나온다.
그거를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즘은 말이죠, 이 트렌드가 중요합니다. 주식도 트렌드를 따라서 투자를 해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트렌드가 나와서 정부가 좀 서포트해주고 정부가 좀 밀어주는 게 있으면 저평가된 곳에서는 빨리 그걸 잡는 게 좋아요. 그러지 않고 있으면은 어느 세월에 개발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트렌드를 따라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지난 월요일이죠. 18일 날 문재인 대통령께서 발표를 하셨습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부동산의 어떤 규제로 인한 정책은 이제 실패를 좀 인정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원인으로서 투기 세력도 언급하셨고, 그 다음에 세대 간의 분리로 많은 세대가 생겨서 집을 더 많이 필요로 하잖아요. 분리가 되니까 한 집에 살지 않고, 그런 것들을 좀 예측을 잘 못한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책으로서 공급이 필요한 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공공재개발과 그 다음에 그 역세권 개발이지 않습니까? 역세권 고밀도 개발, 이런 것들 말씀하셨는데 한 가지가 추가됐어요. 신규 택지 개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규 택지 개발을 말씀하셨다는 거를 제가 이제 딱 제가 기사를 보고선 약간 흥분이 되는 게, 부동산 시장에 새로운 신규 택지가 지정이 되겠구나. 과연 어딜까? 막 설레이는 거예요. 웬만한 서울 수도권은 신규 택지로 대부분 다 지정이 돼 있잖아요. 거기서 빠져 있는 곳이 이제 택지로 지정이 될 거 아닙니까? 또 제가 과거에 예상했던 지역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지역들로 나올까 하는 그러한 어떠한 그 설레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어떤 곳이 또 신규 택지로 지정이 되고, 또 그 지정이 됨으로써 발생하는 부작용, 집값 상승, 이런 것들은 어떻게 국가가 대응할지, 어떤 규제가 또 추가적으로 나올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2021년도에 새롭게 나올 주택 정책에 대해서 살짝살짝 언급을 해드렸어요. 아직 연초기 때문에 어떠한 정책이 쉽게 나오기는 좀 어렵습니다. 게다가 이제 보궐선거가 있잖아요. 또 치르고 나서 조금 숨 좀 돌릴만 하면 이제 대선이 또 내년에 있기 때문에 정부도 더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잘못된 길로 갔다가는 대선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규제를 새롭게 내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형편인 겁니다. 작년과 뭐 재작년에 비하면. 하지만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올라가도 대선에 악영향을 주겠죠. 집권 여당의 입장에서. 1년 동안 저 앤디와 함께 이런 것들을 지켜보면서 또 얘기하고 토론하고 저한테 좋은 말씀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길 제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